탑을 돌고 있는 할머니들을 보는 길손이.
저 할머니들은 뭘 달라고 저럴까? 부처님도 참 성가시겠다, 그치? 사람들이 자꾸자꾸 조르기만 하니까 부처님은 꼼짝도 않고 있는 걸 거야. 나 같으면 재미있게 해드릴 텐데.
도토리를 줍고 있는 눈먼 소녀 감이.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 못된 아이들이 감이를 놀리고 있습니다.
형아야, 근데 눈 뜨고도 정말 안 보여?
바보야, 눈 뜬 봉사라니까.
이 모습을 보고 누나를 지켜주기 위해 박치기하는 길손이. 길손이는 코피 터진 못된 아이의 엄마가 나타나 보호해주는 모습을 보고 엄마가 그립습니다.
아유, 우리 길손이가 많이 다쳤네.
감이는 눈물을 흘리며 과거를 회상합니다. 집에 불이 나 감이와 길손이는 엄마 덕분에 극적으로 살게 되지만 엄마는 돌아가시고 재가 눈에 들어가 감이는 실명하게 됩니다.
미안해. 미안해, 길손아. 누나가 거짓말한 거야. 엄마는 다시는 볼 수 없어. 엄마는 마음으로밖에 볼 수가 없단다.
과연 길손이와 감이는 마음의 문을 열 수 있을까?